주님의 평화와 샬롬을 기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언약 백성들이 탐욕과 죄악을 버리고 평화를 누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탐욕과 쾌락의 삶을 사는 언약 백성들을 찾아가 회복과 구원의 손을 내미십니다. 탐욕스러운 지도자들과 달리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언약 백성들을 위해 길을 예비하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니다. 겸손한 언약 백성에게 용기를 북돋우어 주시고 회개하는 언약 백성의 상한 마음을 치유해 주십니다. 14절 내가 말한다. 땅을 도두고 도두어서 길을 내어라. 나의 백성이 걷는 길에 거치는 것이 없게 하여라. 지극히 높으신 분, 영원히 살아계시며 거룩한 이름을 가지신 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비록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나 겸손한 사람들과도 함께 있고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사람과도 함께 있다. 겸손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서 그들에게 용기를 북돋우어 주고 회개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서 그들의 상한 마음을 아물게 하여 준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탐욕에 분노하시며 얼굴을 가리시지만 또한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한없이 분을 품지 않으십니다. 16절 나는 사람들과 끝없이 다투지만은 않는다. 한없이 분을 품지도 않는다. 사람에게 생명을 준 것이 나인데 내가 그들과 끝없이 다투고 한없이 분을 품고 있으면 사람이 어찌 견디겠느냐. 사람의 탐욕스러운 죄 때문에 내가 노하여 그들을 쳤고 내가 노하여 나의 얼굴을 가렸다. 그래도 그들은 끝내 나를 거역하고 제 마음에 내키는 길로 가버렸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언약 백성을 징계하시는 것은 단순히 벌을 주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패역한 길에서 돌아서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범죄한 언약 백성들을 고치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 이스라엘을 모두 버리지 않고 그 가운데 겸손하고 회개하는 사람들을 고쳐서 다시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언약 백성을 사랑하시기에 또 약속하신 언약을 성실히 지키시는 분이시기에 끝없이 다투고 한없이 분을 품지 않으시고 겸손한 사람들을 고쳐주시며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18절 사람의 소행이 어떠한지 내가 보아서 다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그들을 고쳐주겠다. 그들을 인도하여 주며 도와주겠다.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평화와 샬롬을 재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탐욕으로 얼룩진 불의한 세상을 다시 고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평화와 샬롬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열매입니다. 19절 이제 내가 말로 평화를 창조한다. 먼 곳에 있는 사람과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에게 평화, 평화가 있어라. 주님께서 약속하신다. 내가 너를 고쳐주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뉘우쳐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에게는 결코 평화가 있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20절 그러나 악인들은 요동하는 바다와 같아서 고요히 쉬지 못하니 성난 바다는 진흙과 더러운 것을 솟아올릴 뿐이다. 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악인들에게는 평화가 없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 여러분, 약함과 악함은 다른 것이지요. 약하기 때문에 겸손히 하나님을 인정하고 약하기 때문에 죄악을 뉘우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회복과 치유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자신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은혜를 빙자하여 죄를 더하는 사람은 악인이지요. 이러한 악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 곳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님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을 내 안에 창조해 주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